예, 기름이라서 기름 범벅이 되놓으니까 이 기름 슬러지가 안 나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고압으로도 안 나가는데 스프링에 이러면 이 젤리 같은 성분이, 미끌미끌한 성분이 당연히 안 되죠.
2층에 그 젤리인가 봐요.
이거는 식당일 가능성이 높겠다, 그죠?
가능성이 아니라 100% 기름이죠. 기름이 어디서 나와요? 그러니까 여긴 두 집이잖아. 치킨집도 있고 뭐 어떻게 근데 치킨집 배관도 확인은 해봐야 돼. 이건 싱크대 배관이 이리 오거든요. 싱크대 배관이 이리 오거든.
아, 치킨집 10분에 배관이.
예, 싱크대 배관하고 똥 배관하고 만나서 나가는 게 여긴데.
근데 치킨집에서 기름을 이렇게 먹진 않겠지. 기름통이 있는데.
네? 기름이랑
그러면 치킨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?
그렇고 이거는 다 2층도 그렇고 기름 장난 아니고.
얘기해야겠다. 바로
맡기면 다 엠빵 다 때린대.
근데 이런 거는 주방에서 1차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돼. 식용유는 사실 버리면 안 되거든.
얘기해야겠다.
저 2층에서, 아니 1층에서는 치킨집에서는.
버리면 안 돼.